너 계속 잡아. 달려. 씨. 가만 있어봐. 씨. 가만히 좀 있으라고. 가만히 있어 좀 씨발려나. 가만히 좀 있어. 아, 알았어, 알았어. 야, 들어 나와봐. 어? 준다고? 일로와, 가만 있어. 여기 있네. 씨. 어, 알았어. 줘봐. 뭐냐? 이거밖에 안 돼? 어? 너 거지냐? 너 돈 이거밖에 없어? 돈 아니 얘가. 너 돈밖에 없냐고. 어? 암튼 2,000원만 가져간다. 알지? 2,000원만 가져가. 나머지 너 써. 야, 왜? 그래, 안 꺼져? 가. 야, 잠 보자. 아씨, 새끼들 진짜 뭐냐, 씨. 야! 뭐? 야, 너 친구 괜찮아? 야, 너 뭐하냐? 너 뭐하냐? 아니, 이 새끼가 자꾸 돈 안 줬잖아. 빨리 자라고, 빨리. 어? 빨리 가. 처먹기 전에. 빨리 가. 암튼, 야, 너 뺏은 돈 줘, 빨리. 주라고. 주라고, 처맞기 전에. 씨. 야, 또 처맞고 싶냐? 어? 처먹고 싶어? 그럼, 빨리 줘. 3, 빨리 줘. 알았어. 가방. 너 앞으로, 이런 애들 또, 너 앞으로 애들 또 괴롭히면 진짜 안 가면 안 된다. 알겠어? 빨리 가. 빨리 가.
친구야, 괜찮아? 너 쟤가 또 괴롭히면 나한테 말해. 내가 혼내줄게. 어, 일단 내가 혼내줬어. 일단, 쟤- 일단, 난 일단 쟤 참격했는데 또 말 안 듣네. 어, 일단 제대로 참격했어. 참격을 했어, 일단. 너 앞으로 쟤가 또 괴롭히면 나한테 말해. 내가 또 혼내줄게. 내가 도와줄게. 알겠지? 아, 그리고 여기 너가 뺏긴 돈. 그래. 우리 앞으로 남은 생활 좀 잘하자. 응? 친구야, 우리 친구지. 응. 그 힘든 일 있으면 언제든지 나한테 말해. 내가 도와줄게. 내가 최선 다해서 널 도우고 그렇게 살게. 응. 우리 친구잖아. 우리 가자. 가자, 일단. 야, 늦었다. 가자. 빨리 와. 아, 빨리 와. 야, 빨리 와.